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0장입니다. 1절에서 마지막 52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사람들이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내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가라사대 네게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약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우매 저희가 죽이기로 결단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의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저희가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너를 부르신다 하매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소경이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하늘나라 진리를 가르치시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속에서 가정과 자녀들을 세우는 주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자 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가정을 계획하시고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가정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것입니다. 왜 가정을 소중히 여기셨느냐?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건한 자손들, 믿음의 후대들을 통하여 계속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흘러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약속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거였습니다. 가정의 부모들의 가장 큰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녀손들이 잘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기도할 때마다 자녀손들을 위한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보고 우리 주변을 보아 알듯 마음에는 다 원이지만 가정들이 무너지고 자녀들이 무너지는 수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약시대에 엘리 제사장의 가정이 무너집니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무시하다가 저주를 받게 되지요. 언약궤를 메고 전쟁터에 나갔지만 언약궤는 뺏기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적군의 손에 죽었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내가 산기가 가까웠어요. 언약궤는 뺏기고 남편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출산을 했습니다. 아들을 낳았어요. 돕는 자들이 아들을 낳았다고 위로하는데 비느하스의 아내는 산고로 죽어가며 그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부르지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겁니다. 이런 비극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 참된 신앙을 살아서 자녀 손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고 구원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 기도하시고 일깨어 살아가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지요. 다 내 맘대로 되었는데 자식 농사만큼은 내 맘대로 되지 않았다. 그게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믿음을 말씀 속에 부여잡고 또 기독교 역사 속에 자녀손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한 가지 깊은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입니다. 어거스틴이 젊은 날 방탕하여 집을 나가 로마의 환락가에서 방탕하여 지냅니다. 어머니 모니카는 매일 성전에 올라가 눈물로 그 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10년이 넘도록 한결같이 기도합니다. 너무나 성전에 올라와 눈물로 기도하니 그 교회 목회자가 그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를 이렇게 위로합니다. 눈물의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어거스틴이 돌아와 교회의 기초를 세우는 귀한 사역을 일평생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자녀 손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마시고 눈물의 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얻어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소망과 능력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